이번 영상에서는 무도회장이란 뜻의 단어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기호를 보시면 음절은 하나, 둘, 두 개 음절 있습니다. B 입술 붙여서 B 하지요. 그리고 C 거꾸로 점점 붙은 발음 기호는요. 어 하고 놀랐을 때에 길게 벌린 입으로요. 예, 그 모양으로 벌리면서 소리는 오라고 냅니다. 어, 어. 네, 근데 소리를 오라고 내지만 벌어진 입 모양 때문에요. 어 소리가 더 나는 발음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음절 끝 L입니다. 음절 끝에 오는 L은요, dark L이라고요. 이렇게 혀끝을 살짝 노란 치경 위치로 꺾어서 어, 어, 네, 을 소리 내듯이 어 하고 마무리하는 거예요. 첫 번째 음절 b, 어, 어 하죠. ball, ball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음절 첫 소리 R이에요. R은 입술 앞으로 살짝 내밀어주고 혀뿌리를 목구멍 쪽으로 당깁니다. 그리고 혀 양끝이 윗니 안쪽에 닿고요. 혀끝은 천장에 닿지 않도록요. 입 모양 혀뿌리 당기면서 r 합니다. 준비 r 하고 긴장 풀면서 r 해요. 당겼다가 푸는 거예요. r, r. 네, 그리고 u 소문자 점점입니다. 우 소리인데요. 긴 우예요. 입술 동그랗게 앞으로 내밀고요. O, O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음 입술 붙이셔서요. O, M, room, room 됩니다. 강세는 여기 표시 이름절에 있어요. Ball 가장 강하게 높게 길게 발음하셔서 ballroom, ballroom 이렇게 발음합니다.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 Ballroom, ballroom. 네, 여기 L 왔고요. 그 다음에 R이 연결되잖아요. 여기가 발음이 좀 쉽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O 할 때 혀끝 위로 살짝 꺾습니다. 그리고요, 혀뿌리를 당깁니다. 혀끝, 그 다음에 혀뿌리. 이렇게 여기 소리만 좀 연결해 볼게요. All room, all room 이렇게요. 앞, 뒤가 되겠잖아요. 혀, 앞, 뒤. 긴장 순서 바꾸면서 all room, all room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혀끝 올리고 혀뿌리 당기고 all room. 다음은요. room 하고 입술 내밀면서 길게 발음했잖아요. 그런데 여기 u 대신에 짧은 어, 어 라는 발음으로 하는 두 번째 소리가 있습니다. 편하게 빨리 발음할 때 이 발음을 합니다. 방, room이라는 단어 발음을 두 가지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긴 room 그리고 짧게 room 이렇게 합니다. 짧은 으는요. 입을 살짝 벌린 상태에서요. 입술만 앞으로 내밀어지면서 우라고 발음을 해요.
어, 어. 그러면 우가 아닌 어, 어, 으 소리가 들어간 우 발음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room, room 이렇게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문장 속에서 발음 연습해 볼게요. 첫 번째 예문은 나는 무도회장에 있었다라는 문장입니다. I was in the ballroom. 두 번 해볼게요. I was in the ballroom. I was in the ballroom. 다음에 빨리 발음을 하시면요. 이 ballroom, ballroom 하고 짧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뒤에 오는 R 소리가요. 혀뿌리를 많이 당기지 않기 때문에 그냥 ballroom, 예, ballroom 하는 것처럼 들려요. 근데 um이라고 발음하는 건 아닙니다. 혀를 조금만 당기기 때문에 그래요. Ballroom, ballroom 이런 식으로요. 네, 빨리도 두 번 해볼게요. I was in the ballroom. 한 번 더요. I was in the ballroom. 이렇게 발음하시고요. 두 번째 예문은 볼룸 댄스가 뭔가요? 라는 문장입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What is ballroom dancing? 한 번 더요. What is ballroom dancing? 빠른 발음 두 번 해볼게요. What is ballroom dancing? 한 번 더요. What is ballroom dancing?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Forvo예요. 원어민이 녹음해 놓은 ballroom 발음 두 번 들어볼게요.
Ballroom, ballroom.
네, 잘 들어보셨죠? 여기까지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댓글 감사드리고요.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